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8월 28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28일 세종창조경제혁신센터와 세종 SB플라자에서 제3회 세종창업투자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세종창업투자포럼에서는 지역 내 유망 창업기업들의 투자 유치를 지원하고 창업 생태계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3회 세종창업투자포럼은 창업기업이 가장 큰 장애 요인으로 꼽은 자금 확보 문제의 해소를 위해 투융자 상담회와 연계 개최됐습니다. 이날 세종 SB플라자 2층에서 지역 창업기업의 자금 정책 지원기관 투자사와의 상담도 진행됐습니다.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세종신용보증재단 4개 기관과 와이앤아처, 충남대기술지주, 와디즈파트너스, 컴퍼니에이, 제이앤피글로벌 5개 창업기획자 투자사는 사전 신청을 통해 선정된 창업기업 25개사를 대상으로 상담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세종 지역의 초기 창업기업, 관계기관, 투자 유치를 희망하는 기업 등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내 청년 창업 유망 스타트업 발굴을 위한 IR 발표가 동시 진행됐습니다. 이번 IR 발표에 참여한 기업은 2024년 세종청년창업사관학교에 참여한 전통주 생산업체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사일로, 약대생 교육 커뮤니티 플랫폼 주식회사 프리프 등 세종시 기업 4개사입니다. 시는 매회 포럼마다 다른 주제와 프로그램을 같이 편성해 창업기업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투자자, 창업기업, 창업 유관기관이 세종시에 모여 소통하고 정보를 교류하는 자리를 꾸준히 마련할 계획입니다. 세종시의회 교육안전위원회는 26일부터 27일 양일간 제1차, 2차 회의를 개최하고 조례안 등 14건을 심사했습니다. 이번 심사 결과 학습권 보장을 위한 교원 정원 확보 촉구 결의안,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융합교육 활성화 지원 조례안 등 12건은 원안 가결했고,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지역사 교육 활성화 조례안은 수정 가결했으며 2024년부터 2028년 지방교육행정기관 교육공무직원 중기기본인력 운영계획에 대해 집행부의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그동안 교육안전위원회 소속 위원들은 다양한 방면에서 조례 재개정안과 결의안을 발의하며 시정 및 교육행정 개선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윤지성 위원장은 특별자치시 교육청 융합교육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발의하여 융합교육의 활성화를 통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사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박란희 의원은 학습권 보장을 위한 교원 정원 확보 촉구 결의안을 발의하여 확대되는 세종시 교육 인프라에 걸맞는 교원 정원 확보를 통해 과밀 학급을 해소하고 전반적인 교육의 질을 제고하고자 했습니다. 유인호 의원은 행정안전부의 민원인의 위법 행위에 대한 법적 대응 방안 발표에 발맞춰 민원 공무원 등에 대한 법적 지원 사항을 구체화하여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세종특별자치시 민원 업무 담당 공무원 등의 보호 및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한편 교육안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은 9월 9일 열리는 제91회 임시회 2차 본회의 의결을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오는 9월 1일 일요일 오후 5시 BOK 아트센터에서 세종 솔리스트 앙상블의 주최로 지아코모 푸치니 서거 100주년 기념 오페라 갈라 콘서트가 열립니다. 전석 10,000원이며 50% 할인 대상자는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솔리스트 앙상블 대표인 구병예가 예술감독을 맡았고 음악 코치에는 김민경, 소프라노 조용미 고진아, 테너 차경훈 권순찬, 피아노는 조성은이 연주합니다. 세종시 메세나협회, 한국문화예술위원회, 한국메세나협회, 그리고 미에로 여성의원이 후원을 맡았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오늘의 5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